아, 보자고 한번 얼마나 좋은지.
인생은 힘들어
제가 신림동에 매물을 좀 보러 왔습니다. 아, 듣자 하니 저희 인턴 고민지 양이 단독으로 나가서 좀 독립해서 살고 싶은데 뭘 고려하면 좋을지 고민을 털어놨다고 해요. 그래서 그 고민을 해결해 주고자 매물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에요?
네.
오, 바로 계단이.
여기가 좀 단점은 엘베가 없다.
아, 꽤 올라가네요.
네, 4층.
4층이요?
네.
4층이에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 이런 게, 근데 새 거네.
아, 그렇죠. 다 이거 리모델링하고 첫 입주여가지고.
아, 첫 입주예요?
네.
저 건너편 아저씨 담배 피는 거 다 보이네. <laughs> 확실히 이제 층고가 낮네.
층고가 조금 9억이라 가지고 그게 티가 조금 나죠.
9억이어서 조금 갑갑할 듯? 그죠? 이게 몇 평 정도 되죠?
여기가 3평?
네. 공급 면적이에요? 전용 면적?
전용 면적으로.
전용 면적으로요.
네네.
여기 사람 눕고
누우면 됐죠. 혼자 사실 거니까 누우시고 보증금은 1,000만 원인데 48만 원.
48만 원. 와. 근데 사회 초년생 입장에서는 나와서 딱 요만큼 해도 자기 공간이면 뿌듯할 수 있어. 여기서 잘 꾸며서 잘 살아봐야지 하는데 그래도 나는 좀 갑갑함이 있다. 확실히. 네.
이렇게.
아, 드라이어가 있구나.
네. 여기 역이랑도 가까워가지고 3분 정도 걸려요.
도보로 얼마나 걸리죠? 빨리 걸어서 3분이에요.
조금 빠르게 걸으면 3분.
아, 조금 빠르게 숨차듯이 걸으면?
날씨 조금 즐기면 5분.
아, 오케이, 오케이. 날씨 즐기면 5분. 그래도 굉장히 가까운 편입니다.
네네.
엘베 있어야지, 사실. 아까는 약간 방이 습했거든요. 근데 여긴 뜨끈뜨끈해. 냉장고 훨씬 커. 캐비넷도 훨씬 크고, 책상도 크고, 침대도 크고, 더 크네.
여기는 한 4평?
야, 한 평 차이로 이렇게 느낌이 나온다.
한 평 차이가 꽤 커요. 네.
그러네요. 근데 이렇게 좀 공간이 좀 분리되어 있는 게 이게 좀 훨씬 낫다.
그쵸?
여기 얼마예요? 한 60?
맞아요.
60이에요?
네.
아, 왜냐면 관리비 포함이라고 했으니까.
공과금.
야, 그럼 이거 훨씬 낫지. 그지? 여기가 훨씬 낫다. 역세권이에요?
근데 여기도 방금 거기랑 비슷하니까.
아, 근데 이게 조금 더 들어와서 걸었기 때문에 조금은 더 멀 수 있어. 근데 그거 한 5분 정도?
여기 어떻게 올라오니? 술 다 깨겠다, 야. 너무 끝에야. 야, 끝에 아무것도 없어. 산이야. 대표님.
네. <laughs>
아, 땡이에요. 아니, 너무 많이 올라오네. 여기 언덕인데, 완전?
마을버스.
마을버스죠. 버스 언제 챙겼다.
진짜 1분에 한 번씩 다녀요.
무슨 1분에 한 번씩.
여기 1분 서 있으면 지나갈 거예요.
아, 1분. 근데 확실히 공기는 좋다. 산도 있고 해서 그런지. 진짜 살은 빠지겠다. 진짜 깜짝 놀라게 해야 될 거야, 나를. 와, 이 정도라고?
혼날 것 같아. 나 무서워.
이런데도 그렇고 들어오자마자 이 습한 냄새가 너무 역력했고 복도도 너무 어둡고
조금 연식이 있죠? 하지만 에어컨은 새 거.
이 새 것처럼 보이지 않는 마법 같은 <laughs> 어우, 허수에서 냄새 올라온다.
네.
닫아.
가격을 들어보신다면?
전에 한 30 하나요?
100에 30. 전기만 별도.
100에 30?
100에 30.
가격이 너무
사실 진짜 완전 첫 시작이라고 하면 모아둔 돈이 어딨어. 두 시간도 30만 원 넘어.
그래요? 야, 빡빡하네 진짜 산. 몇 층이에요?
옥탑이야.
옥탑방이야?
이 중계도 체력이 필요해요.
그러니까요. 와, 넓긴 넓다. 싱크대도 넓고 여기도 이제 빨래 널고 있어요. 네, 빨래도 여기 널려 있고요. 저 거북이 등껍질이야 뭐야? <laughs> 아, 진짜 거북이 등껍질같이 생겼어.
네, 슈퍼마리오.
네, 그렇지 않아요? 산꼭대기 옥탑방. 로망 있는 분들.
로망.
근데 사실 옥탑방의 묘미는 이제 이렇게 평상 깔아놓고 삼겹살 구워 먹고 그런 게 좀 있어야 진짜 옥탑방인데.
가실까요?
<gasps> 그래, 이 초록 색깔 옥상. 와.
뷰가
우와.
관악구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오. 와, 난 성공할 거야. 막. 근데 단점이 있어. 집에 들어오면 한 번 들어오면 나가고 싶지 않을 것 같아. 여길 내가 어떻게 걸어 올라오는데.
집순이신가요?
네, 아까 거기보다 화장실이 더 깨끗하네요.
네, 둘이서도 들어갈 수 있는.
둘이요?
이런 거를 저한테 이제 찝어주시면 제가 다 요구를 해드린다.
아, 입주 청소 무조건 해야 돼.
네.
네. 여기 얼마예요?
보증금 200.
아, 200이에요?
한 7평.
7평. 야, 7평이면 제일 크다. 200에 한 60?
62만 원.
62만 원.
근데 시세를 되게 잘하세요.
제가 약간 잔재주가 많아요.
이제 위치를 따질 것인가, 크기를 따질 것인가.
친구들 오면 한번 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첫 독립 장소로.
아, 그치, 그치. 근데 친구들이 잘 못 놀러 올 것 같긴 해. 우리 집 가자면 너네 집? <laughs> 여기 뭐 근데 뭐 여태까지 봤던 집 중에 뭐 이렇게 뭐 껴있는 집은 없죠?
이상한 집은 없어요. 네.
네, 뭐 위험 집은 없고, 전입신고 가능하고.
위험한 집은 없어요. 없어요. 다 뭐 전입신고 가능하고 보호법 다 받으실 수 있고.
아무튼 여기도 평수가 크니까 그게 제일 장점이다.
일단 쾌적하다.
쾌적하다. 8점. 8점. 오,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고 엘베도 깔끔하고 평지야.
<laughs> 역세권.
역세권에. 근데 대표님이 아마 여기 1위를 꼽은 이유는 신축에다가 사이즈가 좀 더 빠졌고 평지고 역세권이니까.
네, 신축.
약간 습해. 여기 내가 봤을 때.
근데 신축이 콘크리트가 굳는데 한 4, 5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습기를 뿜어요. 환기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가 지은 지 이제 2년 된 집이어가지고.
여기는 한 얼마예요?
여기는 일단 보증금은 2천.
어씨, 보증금 너무 센데? 55?
맞아요.
진짜요?
아니 너무 잘 맞추셔 진짜로. 아, 부동산 하셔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보니까 아니 딱 그 사람 심리 한 요 정도 받겠다 싶은 심리 딱 그 정도로 딱 내놓으셨네.
2천만 원 있어요?
너 그렇게 신뢰되는 질문을 그렇게, 너 사회초년생이 2천이 어딨어. 아, 초년생 때 그거 하려면 또 대출 받아야 되는데 그럼 또 이자가 또 나갈 거 생각하면은 이게 55가 아니야. 더 올라간다고. 관리비 한 8만 원, 9만 원 나와요?
9만 원.
9만 원 나와요? 그러면 고정비용으로 한 65만 원 나오는 거고 식비까지 해서 막 빠듯하게 해도 기본 한 80 몇만 원 쓰는 거야. 외식 안 한다는 전제하에. 여행도 안 가고 옷도 지그재그에서 할인 뜨면 가능.
아까 선배님들이 뭐 잘 먹이신다고.
회사에서 먹고 그러면 여기서 와서 굶어. <laughs> 그럼 민지는 어디가 넘버원이야?
여기가 보증금 1,000이면 무조건 여기.
1000에 55면 어떻게든 맞춰드리지.
나도 여기 아니면 그 두 번째 봤던 집 좀 따뜻했던 것 같아.
아무튼 이거는 우리 민지랑 얘기해보고 또 어머니 모시고 가서 봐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어머니보다 근데 조금 더 까다로우신 것 같은데.
네.
오늘 강하나님이 진짜 친언니처럼 방을 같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제가 오늘 이제 영상에 얼마나 제가 꼼꼼하게 했던 것들이 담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들어가서 체크할 건 꼭 체크하셔야 돼요. 그리고 물어볼까 말까 하는 거 다 물어보셔야 됩니다. 아, 이런 거 물어보면 좀 그럴까? 아니요. 뭐 같이 평생 같이 살 거예요? 평생 친구할 거예요? 아니야. 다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물어봐야 호구 잡히지 않고 나중에 요구할 거 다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뭐 근저당 잡혀 있는 거 없는지, 경제적인 돈적인 걸로 이게 문제가 있는 집이 아닌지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런 것도 꼼꼼하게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몇 평 마련해서 내 공간을 갖는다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상황은 더 나아질 수 있는 거니까 집 구할 때 낙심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주어진 환경 이거밖에 내가 할 수 있는 여력이 없다? 그걸 받아들이고 내가 더 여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성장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사실 이런 가끔씩의 이런 모먼트들은 필요할 수도 있어. 나에게 또 자극제가 되니까 내가 열심히 더 일을 해서 더 돈을 열심히 잘 모아서 또 이런 거 해보는 거죠. 아무튼 저 오늘 부동산 겸사겸사 덕분에 잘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나리자.
고라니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죠? 제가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고라니 분들은 이제 그래서 고나리자가 계속 이어지는 거야 아니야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 답부터 드리면 고나리자는 to be continue 계속됩니다. 고나리자라고 다닐 거고요. 퇴사는 처음이라 사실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JTBC 개국이 12월 1일이니까 전 입사가 한 8월 정도였거든요. 정말 이 모든 순간에 JTBC와 제가 함께 했고 제 인생에도 JTBC가 전부였더라고요. 좋았던 기억밖에 사실 지금의 머리에 남아있지 않아요. 너무 감사하고 이 정글로 정말 나아갑니다. 아, 이게 현실이야. 나는 그냥 백수야 이제. 일 없으면 백수지 뭐. 그렇지 않겠어? 아무튼 여러분, 저 어디 안 갑니다. 앞으로 방송에서 더 많이 인사드리려고 이런 도전하는 거고요. 제가 뭘 더 할 수 있을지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뵐지 모르겠지만 뭐 실망보다는 즐거움과 또 유익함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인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퇴사.
너희들은 고나리자 들어는 봤니? 몰라, 몰라. 강지영이 하는 유튜브란다. 조대꾸알해.